자, 1025번 같이 볼게요. 자, 일단은 AB가 양수라고 되어 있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세 각의 합이 파이다. 이게 뜻이 뭐냐면 삼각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삼각형이다. 자, 그러면서 지금 얘가 이렇게 되는데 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뭐냐면 파이의 마이너스 감마라고 생각해도 무방하죠. 그렇죠. 결론적으로 9사인 제곱에 2파이 마이너스 감마다 이렇게 됩니다. 근데 2파이는 필요가 있어 없어? 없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2파이 필요 없으니까 9사인 제곱 감마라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9 코사인 감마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근데 이거 아시겠지만 2차와 1차가 있을 때 2차에 맞춘다고 해서 1차에 맞춘다고 해서?
1차.
그렇죠. 1차에 맞추죠. 9에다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감마 플러스 9 코사인 감마라고 쓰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결국에 뭘 물어보는 거냐? F 이제 코사인 감마라는 건데 그게 뭐냐면 마이너스 9 코사인 제곱 감마 플러스 9 코사인 감마 플러스 9가 된다 라는 사실 <coughs> 알 수 있어요. 그죠? 근데 이게 여기서 어려운 거예요. 원래는 코사인 감마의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얘에 의해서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코사인 감마라는 것이 3ab의 뭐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 그렇죠? 근데 얘를 얘로 얘로 나누고 어떻게 하면 3b분의 a죠. 그 다음에 얘를 얘로 나누면 3a분의 얼마? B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괜찮으십니까?
네.
그러면 내가 이거 뭐 가고 싶은데? 얘 뭘 가고 싶은 거야?
최대.
그러니까 아니죠. 정확히는 얘 최대 최소 상관없죠. 범위로 가고 싶은 거잖아요. 그렇죠. 얘가 뭔데? 우리 이걸 알고 있지. 뭐 얘가 양수 양수잖아. 산술기하 쓸 수 있잖아. 왜? 곱이 일정하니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2 루트 얼마가 되는 거야? 9분의 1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얼마? 3분의 2거든요. 즉 코사인 감마라는 건 3분의 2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당연히 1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죠. 그럼 얘를 t로 치환한다면 나는 ft 즉 마이너스 9t의 제곱 플러스 9t 플러스 9라는 녀석의 위로 볼록인 2차 함수에서 얼마? 이 범위에서의 최대값을 구하는 겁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얼마예요? T가 얼마? 2분의 1이 되죠. 그렇죠? 그럼 3분의 2는 어디예요? T가 3분의 2는 여기고 t가 1인 건 여기겠죠. 그렇죠? 이 범위입니다. 그렇죠? 3분의 2에서 얼마야? 최대값을 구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렇지? 자, 결국에 f의 3분의 2니까 마이너스 9, 9분의 얼마? 4 더하기 얼마? 6 더하기 9가 되는 거죠. 그럼 얼마가 돼? 마이너스 4니까 얼마? 11이 되고요. 최대값 얼마가 되는 거다? 11이 된다는 사실 구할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